해도 난자 병원이 온갖 꽃이 피는 시절 강구연월에서 벽양세인이 그리다. 그렇다면 태평성대라는 뜻인데, 태평성대라, 태평성대를 바란다는 뜻인가?
각방 광대 다 모였으면 1차, 2차, 다음 3차 끝에 행군 하랍신다.
단오 명절도 아니고 백중 한가위도 아닌데 때 아닌 놀이판이라. 자, 내 무언가 미심쩍은 듯하여 그 놀이판에 직접 한번 나가보았는데 그곳에 당도하여 살펴를 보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풍광이라. 자, 내 그 놀이판을 어디 한번 지켜보기로나 하는데,
금강산에
아니, 우대하고 아래대가 만나버리는 겨루기 판인데, 자고로 이런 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잘 놀면 살판이요, 아, 못 놀면 죽을 판이라. 아이씨고, 자, 우대 아래대 서로 깃발 높이 세워들고 이곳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냥.
내기해. 내기? 웃대 아랫대 누가 이기는지 내기해.
좋아. 그렇다면 나는 아랫대! 아랫대, 아랫대, 아랫대.
그렇다면 나는 웃대!
아, 이봐, 이봐, 이봐. 어? 아니, 이 내기를 했으면은 뭐라도 걸어야 될 거 아니오, 지금.
그러니까 배팅을 하자는 거구만.
그렇지, 배팅, 배팅. 주시.
그럼 이 내 술에다가 거기 나면 그 여치 끓이기 그거 하면 되겠네.
아이고 참나, 마셔봤자 어? 이 속쓰리고 이 머리만 아픈 술 뭐가 좋다고 봤구나 이 사람아.
아이고 여튼 뭐 배가 부르긴 하나 뭐 건강에 좋긴 하나 이빨만 썩지.
그렇지.
그리고 내 술은 아무리 많이 마셔도 다음날 머리가 안 아파.
그 무리류
우리 류
음산할 애
음산할 애 가마솥.
가마솥 부. 그러니까 그 무리지어 날아다니는 음산한 가마솥. 그러니까 유해부. 오, 그렇지, 그렇지. 그 탄식 소리 오 합쳐서 유해부 오.
도화서의 화원들은 들으시오. 임금께서 말씀하시기를
민생을 소상히 살핀 후 아뢰도록 하라.
하시니 흉흉한 백성들의 민심을 어찌 그대로 전할 수가 있겠소. 백성들을 달랠 놀이판을 지금 당장 벌리어서 이 노는 모습을 도화서의 화원들이 그림으로 그려 전하는 게 좋겠소.
옳거니 이렇듯 때 아닌 놀이판은 별감의 작품인 것으로 드러나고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큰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하는데,
넘어지거나 얼굴을 내어주면 지는 것이요.
뒤로 물러나면 반칙이 된대. 결련택견.
아니, 백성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상여와 함께 곡을 하는 마당에 나라에서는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제할 생각은 않고 선심 쓰듯 잔치판을 벌려 그들의 눈과 귀를 멀게 하니 이 어찌 통탄할 일이 아니야. 그것도 저 시구문 앞에서. <laughs> 사람의 얼굴은 그 영혼의 모습이 드러난다 하여 얼굴이라 하지 않았던가. 매일같이 상여 소리가 넘쳐나도 아무렇지 않은 듯 돌아가는 이 난장판 세상. 우리가 탈을 얼굴에 덮어쓰고 마음껏 조롱하여 보는 게 어떻겠는가?